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오플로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은 그 보합선 4,605원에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일단 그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여기시는 19R 매매가 이제 11월 22일 오늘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이제는 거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에 어떤 판단을 가져야 될지, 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역시 유럽 가처분 신청건은 그 결과가 나왔는지 아니면 아직 안 나왔는지, 그리고 연기가 된 건지, 그리고 나왔는데 아직까지 발표를 안 하고 있는 건지, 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생각하는 관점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주가 측면에서도 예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즘 그 여러분들 이오플로우 때문에 상당히 고민이 많으신 상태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건에 대한 부분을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을 장중에 한번 가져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부에는 더블 승부주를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거는 꼭 대박을 내시고요. 자, 그럼 이오플로우 바로 말씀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성원을 많이 부탁드립니다. 좋은 내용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이오플로우가 일단 신주인수권은 현재 보면은요, 네, 얼마에 거래되고 있습니까? 이제 보니까 434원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네, 434원. 자, 일단 이론적인 부분으로 생각을 해보면 지금 현재 주가 4,565원에서 1차 발행가 4,235원을 빼면 이론적인 발행가 330원이 나오게 되죠. 이론적인 가격, 신주인수권 증서의 가격. 근데 실제로는 실제 그 신주인수권 증서 가격은 434원으로 한 100원 정도 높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무래도 이제 자, 뭐 아니면 도다, 뭐 그런 심리도 많이 작용이 되는 그런 측면들도 없지 않아 있고, 싸기 때문에 이쪽을 해보는 그런 분들이 본주보다는 이쪽을 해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가가 이론가보다 위쪽에 있다라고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매매를 신주인수권 증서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상당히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따 드리는 번호로 이오플로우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궁금증을 아마 해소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유럽 가처분 신청건과 미국 본안 소송인데, 지금 현재 이런 양태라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유럽 특허청 결과는 이미 나왔는데, 네, 요것을 아마 그 미국 본안소송 배심원 평결하고 같이 발표를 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싶어요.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따지고 보면 유럽권 가처분 신청도 물론 중요하지만 미국권이 엄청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둘 중 안에 하나라도 일단 승소를 할 확률이 높아진다면, 그렇다면 이오플로우는 살아나는 겁니다. 그죠? 그런 생각을 제가 볼 때는 해요. 그래서 만약에 유럽 가처분 신청권이 이오플로우에 불리하게 결정이 됐다 하더라도 미국 이번에는 이제 가만히 그 발표를 안 하고 있다가 미국권 발표를 할 때 이때 아마 같이 뭉퉁그려서 발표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하고 싶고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미국 같은 경우도 가처분 신청이 항소 두 번째에서 그 다시 원안으로 이제 돌려보낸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 승소를 하게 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유럽권도 마찬가지로 그 유럽 가처분 신청권에 관련돼서 이번에 만약에 패배하더라도 항소 과정이 있을 거 아니냐. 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럽은 지금 어느 정도 유두리가 좀 있다. 네, 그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 그죠? 그래서 미국 건이 일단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이런 건에 대한 것과 같이 해서 발표를 이오플로우 쪽이 좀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네, 그런 생각을 좀 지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청약일은 12월 5일이죠. 12월 5일이고 확정 발행가는 12월 2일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뭐 지금은 확정 발행가 전에 모든 게 결판이 날 것 같은데요. 그죠? 네. 일단 지금은 이제 그런 상태고, 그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인슐렛 주가, 요걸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감을 잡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인슐릿 주가가 지금 현재 이런 정도의 모습으로 최근에 좋았다가 좀 흔드는 정도의 모습이죠. 근데 지금은 이 이오플로우 관련 소송 때문에 주가가 오르고 내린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고요. 이 인슐릿의 주가는 인슐릿 자체의 뭐 실적건이라든가 인슐릿 자체의 다른 재료에 의해서 주가가 등락을 거듭하는 정도로 보고 싶어요. 이오플로우 소송건으로만 주가가 이렇게 움직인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오플로우로서는 굉장히 큰 사안이지만 인슐릿으로 볼 때는 그다지 그렇게 비중이 큰 사건은 아니라고 보죠. 그래서 그것이 주가에 크게 작용한다, 이렇게 보기는 좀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일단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배심원 평결을 여러분들이 11월 25일이라고 생각하고 계시는데 이 날짜에 바로 현지 시간으로 이 날짜에 바로 배심원 평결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닙니다. 네, 우리가 금감원에 들어가서 보시면 미국 소송의 경우 11월 25일 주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11월 25일이 아니라 11월 25일이 시작되는 그 주간에 배심원 판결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11월 25일부터 5, 6, 7, 8, 9, 11월 29일 사이에 배심원 판결 결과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거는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11월 25일에 안 나온다고 해서 그걸 뭐 일단 이상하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이 주간에 어느 날 배심원 판결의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이 부분을 명확히 좀 이해하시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여하튼 팔지도 사지도 못하는 그런 형태의 지금 현재 모습이 아니냐 이렇게 보여지는데, 여하튼 제가 말씀드린 그 건에 대한 긴급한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문자를 이오플로우라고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런 베네핏를 받으실 수 있고요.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이게 가능하고 다른 종목 추천주도 물론 계속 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오플로우가 상당히 여러 순간적인 재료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꼭 문자를 주셔서 그런 상황에 대비하시는 게 100번 낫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테니까 문자를 꼭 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신주 인수권 증서 매매 이거 마지막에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부분도 중요하죠. 네. 고민이 되신 분들은 서슴지 마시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더블 승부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자, 승부주. 네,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어볼 만한 종목 더블 승부주입니다. 네, 더블 승부주 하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여러분 3만원에서 6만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섹터는 산업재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시총은 변동성 크고 등락만 많은 중소형주 아니고요. 네, 대형주 쪽에서 선택을 해봤습니다. 목표는 더블 가격대예요. 네, 뭐 물론 이제 더블에서 3더블도 갈 수 있고 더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목표를 더블 가격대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투자 기간은 이제 빠르면 1개월, 네, 그리고 늦어도 3개월 안에 승부를 낼 수 있는 승부주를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럼 먼저 여러분들이 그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차트가 좋아야죠. 네, 수급이 좀 좋아야 우리가 할 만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지금 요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주봉 차트인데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5주, 20주, 60주, 120주까지 전부 정배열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한 1년 반 동안 다지다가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 이 전에 차트 흐름이 없는데요. 자, 요 정도에서 좀 고점이 형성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치고 나간다면은 이 정도까지 최소한 더블 정도는 우리가 목표로 할 수 있는 그 종목입니다, 여러분. 1년 반 동안 다졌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초기이기 때문에 이 폭발력이 대단히 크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특징적인 걸 볼 것은요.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주주 환원 정책이 엄청 좋은 기업만 여러분 밸류업 지수에 편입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강력한 모멘텀을 형성을 할 가능성이 높겠다 이거예요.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100종목만 있죠. 100종목. 100종목만 있습니다. 뭐 200종목도 아니고 300종목도 아니에요. 자, 그만큼 이런 기준에 적합한 그런 종목만을 밸류업 지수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됐다는 것은 엄청난 모멘텀이 있다. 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실적을 한번 볼까요? 네, 실적을 한번 보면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냥 뭐 차트 좋고 괜찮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실적도 점검을 해야 돼요. 영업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한 60% 증가했어요. 네, 그리고 누적을 해서 3분기까지 실적으로 본다면 누적 영업이익이 작년 3분기까지의 누적 영업이익의 더블입니다, 여러분. 더블. 네, 100% 증가한 그런 종목이다. 그만큼 우리가 믿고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여러분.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사실 지금 여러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예전에 그 투자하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굴뚝주. 이 굴뚝주들이 더 각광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 이 굴뚝주 쪽에 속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는 환율이 높고 하기 때문에 이 굴뚝주가 가능성이 좀 있고, 트럼프가 가만히 보면은 이 굴뚝주 쪽에 많이 그 정책을 입안을 많이 정책을 뭐 밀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해서도 그 큰 줄기의 트럼프 정책 관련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요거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해외 유사 기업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피어 그룹, 해외 유사 기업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해외 평균이 이제 PER가 한 21배, 그리고 PBR이 한 4.4배의 유사한 종목들의 흐름입니다. 네, 근데 지금 보면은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지금 보니까 그 대개 작년 기준의 PER가 이 종목이 6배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6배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PBR도 보면은 한 1.3배수밖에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많죠. 해외 그룹하고 비교할 때. 자, 이런 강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겠다. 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최근 5년간에 걸쳐서 최고 PER가 있었고 최고 PBR이 있었어요. 자, PER 40배 그리고 PBR 2배까지 날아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작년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PER가 6배밖에 안 됐고요. PBR은 1.3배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아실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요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연기금과 외인이 쌍끌이 매집을 이제 막 시작해요, 여러분. 네, 외인은 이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고 기관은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여기서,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좀 더 가속도가 나기 시작하고 있죠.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국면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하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상당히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이런 종목이라면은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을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그리고 중간에 AS까지 지속적으로 해드릴 거고요. 자, 요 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승부주, 그죠? 네, 승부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그 매수부터 매도까지 AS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 주시고 승부주에서 한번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